연양 청정 미묘 삼성사가 해탈성 원소 해납수
장선하렬 제자공양 육두공양 지주원 수장가지변항여 삼보득사가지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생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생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불 나무 시방생 장그 가지강여 수명이방
지심정의 공양 청경심심의 대중신가랑 유언 대법사 광의 중생설.
네, 우란분절 백중 이제입니다. 이제 백중 천도제가 서막이 들어섰습니다. 백중 때, 우란분절 때 여러분들이 조상을 위해서 천도를 하는 그 의미는 어떻게 보면 보은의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하는 그런 불사입니다. 이 우주에는 자신을 있게 해주는 모든 존재는 그 존재가 영가라 할지라도 은혜를 절대 잊지 않습니다. 영가가 나를 위해서 뭘 해줄 건가? 내가 천도제를 하고 조상님께 제사를 지내는데 뭔 도움이 될까 하지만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자기를 알고 있게 해주는 사람들에게는 영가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그 은혜를 절대 잊지 않아요. 예. 여러분들이 만약에 부모님을, 돌아가신 부모님을 제사를 안 지내면 그냥 잊어버려요. 그래서 불교의 그 효의 경행들에 보면은 3대뿐만 아니라 7대손까지 조상님을 모셔야 본인이 있게 해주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인해서 그 영가들이 기뻐하고 인연에 감사하고 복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뿌리가 어디죠? 다 김씨는 김씨들의 조상들이 있고 가까이는 할아버지 어머니가 있고, 그러한 인연을 끊게 되는 것은 사람의 도리로서 끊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중의 우란분절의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특히 보훈의 의미가 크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고 영가 천도하게 되면 그 영가들로 하여금 복을 많이 받게 해주고 그 영가들이 지혜를 얻게 해준다는 의미가 아주 큽니다. 원래 우란분절을 하게 된 동기는 여러분도 잘 알지만 목련존자 10대 제일 중에서 10대 제자 중에서 신통제일 제자예요. 그 목련존자가 어머니를 위해서 아비지옥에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아비지옥에 떨어진 어머니를 구하려고 부처님께 얘기하니까 부처님께서 대승경전을 읽고 열심히 기도해라. 대승경전이라는 것은 제일 꽃이 금강경이죠. 화엄경이 있고 법화경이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님들이 또 금강경을 독송하고 이러면서 아비지옥에서 벗어나서 그 다음에 태어났는데 또 흑암지옥에 태어났어. 그러니까 어머니가 죄를 많이 진 거예요. 삼보를 비방하게 되면 큰 죄라고 그러거든요. 부처님을 비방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비방하고 스님들을 비방한 죄는 아비지옥에 떨어진다 그래요. 원래는 목련존자가 출가하기 전에는 사업가였어요. 그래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3분의 1로 딱 나눠서 3분의 1을 어머니 드리고 이거 가지고 편하게 사시고 또 3분의 1은 이거 가지고 조상님께 제사도 지내고 좋은 일을 쓰고 또 한 3분의 1은 부처님께 시주도 하고 열심히 기도하시라고도 주고 떠난 거예요. 목련존자 원래 이름은 나복이에요. 근데 갔다 와서 보니까 어머니가 그 자식의 말을 듣지 않은 거예요. 자식의 말을 듣지 않고 부처님을 비방하고, 그러니까 이상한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소를 잡고 돼지를 잡고 이런 식으로 엉뚱한 짓을 하고 다닌 거예요. 예, 굿을 하고 다니고, 예.
그리고 스님들을 모시지도 않고 절에 시주하라고 아들이 준 돈을 다 엉뚱한 데 탕진하고 술 먹고 노는 데 탕진하고 놀이면 탕진하고 이러니까 삼보를 비방한 죄라 해서 아비지옥에 떨어졌는데 이 나복이 어머님의 그 죄를 슬퍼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거짓말 하도 잘해가지고 아들한테 야, 내가 네가 준 돈 가지고 시주 않고 좋은 일에 안 쓰고 이랬으면 내가 7일 만에 죽어서 아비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근데 진짜 죽어서 아비지옥에 떨어졌잖아요. 말이 씨앗이 된다 그러잖아요. 거짓말도 하다 보면 입에 붙어요. 예. 그래서 이 목련존자가 어머니를 위해서 어떻게 구하나 부처님한테 얘기하니까 부처님께서 대승경전을 많은 보살 스님들을 읽게 해달라 그래서 읽고 어머니가 아비지옥에서 흑암지옥으로 다시 올라가요. 워낙 업이 두터우니까 단번에는 안 돼요. 다시 또 부탁을 하니까 이번에는 스님들께 열심히 기도하면 이번에 다시 좋은 데로 태어날 것이다. 그 다음에 또 기도하니까 이게 개로 태어났어. 예. 그러니까 엄마가 개가 태어났으면 그 마음이 편하겠어요, 누가? 그러니까 다시 부탁하니까 그러면 7월 보름날, 예? 음력 7월 보름날 많은 스님들이 화엄거를 마치고 도가 가장 높을 때 그 스님들을 모시고 축원을 해달라 그러라. 그래서 7월 보름날 어머니를 위해서 이 목련존자가 스님들을 전부 초청해서 대중 공양을 올리고 축원을 해가지고 어머니가 개에서 다시 도리천궁에 태어난 거예요. 도리천궁에. 그러니까 어머니를 위해서, 영가를 위해서 기도를 잘 해주면 영가가 그 업장이 소멸돼요. 그래서 요새 지장기도라고 그랬죠. 지장기도 열심히 하고 끝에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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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멸정업진언 바라마니다니 사바하죠. 멸정업, 업을 밝혀주는 진언이에요. 지장기도가. 그러니까 백중천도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의 업을 밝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오늘 이렇게 오셔서 지장기도를 하고 조상님을 천도해주고 백중 제사를 올리면은 그것이 여러분의 업이 밝혀지는 거예요. 다 누구나 선업도 있고 악업도 있겠고 자그마한 업도 다 업이 다 있어요.
그 업을 여러분들이 오늘 이제 참석해서 천도재함으로 인해서 바로 업을 맑히는 여러분의 불사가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것은 또 많은 영가들뿐만 아니라 조상들뿐만 아니라 나라를 위해서 위국절사, 추기장절하는 많은 영가들이 있어요. 또 무주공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기도해 주는 거니까 또 불쌍한 낙태 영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고 다 기도해 주니까 그건 구제하는 큰 복이 되는 거예요. 남을 구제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니면서 남 구제한 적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은 보이지 않게 기도하면서 뭐 하고 있어요? 남을 구제하는 게 큰 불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오늘 이제 천도재 때 잔을 깔고 다 기도하면은 그것이 불쌍한 영가님들을 다 구해주는 구제불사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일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 큰 불사에 참여해가지고 좋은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모은진경의 한 부분을 내가 읽어드릴게요. 잘 마음에 새기고, 여러분이 가능하면 부모은진경하고 목련경, 우란분절경, 우란분경 세 가지는 효도에 대한 경이니까 앞으로 9월 2일까지 백중전까지 제가 가서 그 책도 좀 사놔야 되겠네요. 아니면 저기 불교 강의 가면은 사경 있죠? 사경 있으니까 부모은진경을 사경하든가 우란분경을 사경하든가 목련경을 사경하든가 해서 꼭 사경을 해가지고 여기 영가 옷 있죠? 거기다 올려놓으세요. 그래서 백중 기도 끝나고 소각할 때 같이 다 태울 거니까 꼭 사경을 9월 2일까지 한 권씩은 하세요. 예. 자, 부모은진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제자 아난에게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중생들을 잘 사람들을 관찰해 보니까 비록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으나 마음가짐이 어리석고 어두워서 부모님의 은덕이 이토록 크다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구나. 공경하는 마음을 내지 않으며 은혜를 저버리고 배반을 하는구나. 인자한 마음을 잃고 불효와 불의를 범하는 자가 참 많구나 하고 부모은진경에 나와 있습니다. 부모에게 효도하지 않고 사람의 탈을 썼지만 전부 공경하는 마음들이 없어요.
부처님 당시도 그런 아이들이 있었나 봐요. 요새는요. 요새는 대다수가 그래. 예, 부모 공경하지를 않아. 예. 그 은지경에 보면 부모님에 대한 10가지 은혜를 보면 애를 잉태해가지고 10달 동안 지켜준 은혜가 얼마나 커요. 그리고 해산할 때 피를 흘리면서 고생하신 은혜, 낳은 다음에 근심을 잊으신 은혜가 있고, 항상 쓴 것은 삼키고 탄 것은 먹이시는 그 어머니의 은혜. 참 마른 자리는 항상 갈아누우시고 진 자리는 본인이 누우시고 젖을 먹여서 키워주신 은혜고 더러운 것을 깨끗이 씻어주신 은혜고 떨어져 있는 자식을 항상 걱정해주고 자식을 위해 몹쓸 짓도 감히 하시는 은혜. 부모는 자식을 위해서 어려운 일 못 짓을 합니다. 열째, 끝까지 자식을 사랑하는 은혜로 찬탄하니 부모님의 크신 은덕 깊고 또한 중하여라. 사랑으로 베푸시니 끊일 사이 없으시니 안고서는 어느 때나 그 마음이 따라가고 멀리 있든 가까이 있든 그 뜻이 함께 있네. 어머니의 연세 높아 100살이 될지라도 80살 된 늙은 아들 어느 때나 걱정하네. 이와 같은 크신 사랑 끝날 때가 언제인가. 두 눈 감은 그때라야 바야흐로 다하려나. 이렇게 10가지 크신 은혜가 부모 은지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에 대한 크신 은혜를 여러분들이 잘 항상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